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6장 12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26장 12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36면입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26장 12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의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 그 아버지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을 메웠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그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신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에게 주시는 복이 여러분의 삶에 풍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차를 운전하시는 분들은 신호등을 잘 지키시죠? 한때 빨간불에는 빨리 가고 황색 신호등에는 황급히 가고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만 그렇게 가다가는 병원에 빨리 가는 일이 생깁니다. 자신만 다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깊은 상처를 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신호대기를 하면서 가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인생이란 신호등과 같은 것일까? 인생에서 빨간 등을 보면 가지 말아야 하고 노란색 등을 보면 조심해야 하고 초록색 등에 가야 하는데 남들보다 더 빨리 가고 싶어 안달이 난 사람들, 새치기라도 해야 직성이 풀리는데 빨리 가야 몇 분이라는데 왜 그렇게 서두를까?
서두르지 않고 다음 신호를 기다리면 다음에는 지나갈 수 있는 것처럼 과연 인생도 그럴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위험하게 서두르지 않아도 다음 신호에는 차가 아무리 밀려도 그 다음 다음 신호에는 대부분 통과합니다. 과학적으로 설계된 신호체계에 따라 기다리면 기회가 오지요. 차선을 변경해서 들어오는 차에 양보해 주어도 다음에는 기회가 옵니다. 그런데 인생은 그렇지 않다고 여겨질 때가 많습니다. 한 번 양보를 하면 기회가 완전히 사라진다고 생각을 하게 되지요. 그래서 신호등 앞에서 이런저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에는 어떻습니까? 물론 차량 신호등은 잘 지켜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안전이 우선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은 어떠하여야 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겪은 이야기입니다. 일찍이 아브라함 때에 그 땅에 가뭄이 들었던 것처럼 또 이삭 때에 큰 흉년이 들어 그는 그랄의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로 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는 가나안을 떠나지 않고 그랄 왕 아비멜렉이 다스리는 지역에 머물렀습니다. 이삭은 아버지처럼 엄청난 실수를 하였지만 아비멜렉의 너그러움으로 그 땅에 계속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는 농사를 지어 그 해에 100배의 수확을 거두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이삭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농사를 지어 한 해에 100배나 얻었으니 부자가 되는 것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하루아침에 벼락부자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창대하였고 그 다음에는 왕성하였고 마침내 거부가 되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14절과 16절 말씀입니다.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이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떼와 소떼, 남종과 여종을 거느리는 것이 많아진 것은 당연합니다. 심이 많다는 말은 기본적으로 풍성하다는 뜻이지만 우두머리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삭이 아비멜렉을 제치고 그 지역에 우두머리가 됐다는 것은 아니겠지만 아비멜렉과 견줄 수 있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기근을 피하여 애굽으로 내려가다가 그랄에 빌붙어 사는 이삭입니다. 자기 아내를 아내라고 못한 주변머리 없는 이삭입니다. 그랄 왕 아비멜렉이 베풀어주는 인심을 받아 살고 있는 이삭이 엄청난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 땅 사람들이 그를 시기하였습니다. 시기한다는 말은 부러워한다는 뜻도 있지만 질투하였다는 뜻입니다. 그 땅의 사람들은 이삭이 큰 부자가 되자 부러워하고 심지어 미워하였습니다. 그랄 왕 아비멜렉이 찾아와 말합니다. 우리에게서 떠나시오. 이제 당신은 우리보다 훨씬 강하오. 이삭이 보잘것없을 때에는 보호자로 자처하였지만 이제는 떠나랍니다. 이삭의 힘이 너무 커져 통제할 수 없게 되오니 축출하기로 한 것입니다. 거부가 되었으니 시기를 받아 떠나야 하였습니다. 남 잘 되는 꼴을 보지 못해서 배가 아픈 데는 약도 없다고 하죠. 미움을 떨쳐버리지 못하면 자기만 손해라는 것을 알지만 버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보복한다고 속이 시원해지는 것도 아닌데 더 답답하기만 한데 사람은 시기심을 품습니다. 그랄의 사람들이 이삭을 미워하였던 것은 그가 무엇을 잘못하고 그들에게 손해를 끼쳤기 때문은 아닙니다. 그냥 미움을 받았습니다. 사람은 누구에겐가 그냥 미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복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시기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도 인정해야 합니다. 오늘날 교회에 대한 사회의 비판은 교회가 잘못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다른 면에서 교회가 하나님께 받은 복이 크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교회의 활동이 보잘것없고 교인의 숫자가 미미하다면 시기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한국 사회에서 교회의 성장과 그 영향력은 놀랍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작은 실수도 엄청나게 확대되어 세상에 퍼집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지 않겠다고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교회가 세상 사람들에게, 교인이 이웃 사람들에게 시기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하십시오. 그러나 한편으로는 더욱 겸손하셔야 합니다. 교회를 비판하고 시기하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할 영혼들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시기를 받을 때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 많다는 것을 믿고 감사하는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랄에서 쫓겨난 이삭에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22절 말씀입니다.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삭은 그랄 평지에서 떠나 쫓겨 그랄 골짜기로 들어가 장막을 쳤습니다. 이삭은 그곳에서 아버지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을 다시 팠습니다. 이 우물들은 아브라함이 죽자 블레셋 사람들이 메워버렸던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자신들이 살지 않는 땅에 다른 사람들이 들어와 살지 못하도록 우물을 메워버렸습니다. 이제는 그 흔적만 남아 있었을 뿐입니다. 이삭은 아버지의 흔적을 찾아 우물을 팠습니다. 그리고 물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흔적을 찾는다는 것은 아버지의 신앙을 따랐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삭은 아버지의 삶의 흔적을 찾았고 그렇게 아버지가 예배한 하나님을 경외하였습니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의 샘을 다시 파서 물을 얻는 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삭의 명령을 받은 그의 종들이 또 다른 우물을 팠습니다. 물이 콸콸 솟는 샘 줄기를 찾았습니다. 이삭이 거느린 사람들과 동물들이 점점 많아져서 더 많은 물이 필요했다는 말입니다. 이삭은 쫓겨나서 이곳으로 왔지만 더욱 번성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쫓아낸 이삭이 그랄 골짜기에 자리를 잡고 새로운 우물을 파서 물을 얻게 되자 그랄의 목자들이 싸움을 걸어왔습니다. 자신들이 쫓아낸 이삭이 망했으면 좋으련만 새롭게 자리를 잡아가는 것이 못마땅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물을 얻게 되자 그것이 자기들의 것이라고 주장하며 다퉜습니다. 이에 이삭은 그 우물의 이름을 에섹이라고 하였습니다. 에섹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억압하고 무례하게 취급하고 끝내 강탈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들은 이삭에게 싸움을 걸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어떻게 했습니까? 어찌된 일인지 이삭은 아무 말 없이 또 다른 곳으로 옮겨 우물을 팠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그랄의 목자들이 시비를 걸어왔습니다. 이삭은 그 우물의 이름을 싯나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싯나라는 말은 에섹보다 강도가 더 높아졌다는 말입니다. 그랄의 목자들은 이삭에게 원수를 대하는 것처럼 강력하게 달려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였습니까? 어찌된 일입니까? 시비가 일고 핍박이 있자 이삭은 거기에서 또 자리를 옮겨 다른 우물을 팠습니다. 비로소 아무도 시비를 걸지 않았습니다. 이삭은 르호봇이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르호봇이라는 말은 여유 있는 공간, 공간이 넉넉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버지가 팠던 우물에서 에섹으로 싯나를 거쳐 마침내 르호봇을 이루었습니다. 이삭은 이익을 위해 다투지 않고 끝까지 평화를 구하고 양보하는 온유한 심령, 넓은 마음을 가졌습니다. 어쩌면 장소의 넓음보다 이삭의 마음이 넓었습니다. 그들도 그 이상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되기까지 참고 견딘 이삭이 대단합니다. 이삭은 그랄의 사람들의 시기 속에서 마침내 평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다투지 않고 양보함으로 평화를 이루었습니다. 세상을 어떻게 보느냐라는 눈이 중요합니다. 여전히 세상을 살만한 세상으로 보는 사람에게는 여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못 살 세상이라고 보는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피곤할 뿐입니다. 세상을 보는 영적 자세도 중요합니다. 사람들의 배후에서 움직이는 어두움의 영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어둠의 영의 꾀임에 빠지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기에서 세상에 대하여 인내하고 온유하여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이 세상은 영적인 전쟁터이지만 폭력적인 힘으로써 승리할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잃어버린 백성이기에 또한 우리가 기도하며 사랑해야 할 대상이기도 합니다. 먼저 우리 마음의 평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마음도 넓어지고 양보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조하문을 아십니까? 조하문. 동대문, 서대문, 남대문이 아닙니다. 조하문은 잊혀진 이름이지요. 1980년대에 유명했던 대중 가수의 이름입니다. 1980년 대학가요제에서 은상을 받았고 동시에 가수로 데뷔했지만 곧 불행을 겪었습니다. 1981년 10월 우연히 친구를 통해 대마초를 접했는데 그 이후로 막연한 공포를 느끼는 공황장애를 앓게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오랜 시간을 요양하듯이 집에서 보냈고 1987년 솔로로 데뷔 첫 앨범을 냈습니다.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의 건강이 빡빡한 일정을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바빴습니다. 그러다가 건강이 무너졌습니다. 무작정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건강을 되찾았고 그의 노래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습니다. 사업도 번창했습니다. 하는 일마다 너무 잘 되어 이번에는 또다시 하나님을 잊었습니다. 그의 30대는 술과 함께 흘러갔습니다. 그와 동시에 그의 삶은 각종 병과 우울증으로 피폐해졌고 술이 없으면 하루도 견디기가 힘들었습니다. 급기야는 자살 충동까지 생기고 너무 갈증이 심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어떤 집사님이 건넨 성경을 읽다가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는 말씀에 그가 무너졌습니다. 38세였던 1997년 9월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이후 그는 이전의 삶을 정리하고 신학을 공부하고 목사 안수를 받고 교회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이분을 떠올리게 된 것은 배우 최수종이 장로 안수를 받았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그 교회가 조하문 목사님이 담임하는 교회이고 최수종의 매형이라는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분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는 생각에 반가웠습니다. 복음은 사람을 이렇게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삶에는 성공이 있는가 하면 실패가 있고 실패가 있는가 하면 성공이 있습니다. 개인의 삶에서뿐만 아니라 민족의 역사의 수레바퀴도 성공과 실패를 반복하며 굴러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끊임없이 굴러가는 듯한 역사 속에 불현듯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진정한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평화를 소망하며 그 평화를 누리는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으로 읽지 않은 이어지는 내용이 있습니다. 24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은 애굽으로 내려가다가 그랄에 머물렀었지요. 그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입었습니다. 엄청나게 부어주는 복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무지막지한 시기도 받았습니다. 그래도 견뎠습니다. 마침내 평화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버티고 난 다음에 그 모든 것을 버리고 브엘세바로 갔습니다. 브엘세바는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던 곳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곳입니다. 이삭은 이곳에서 태어났고 하나님께 번제로 드려지기 위해 이곳에서 모리아 땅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브엘세바는 이삭에게 육신의 고향이자 신앙의 고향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배우고 경험하였던 곳입니다. 이삭이 브엘세바로 돌아온 그날 밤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의 아버지 아브라함을 보살펴준 하나님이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나의 종 아브라함을 보아서 너에게 복을 주고 너의 자손의 수를 불어나게 하겠다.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이삭을 통하여 또한 이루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가 인간적으로 멋지게 성공하였던 그랄에 머물지 않고 새로운 땅으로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온유하여 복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뛰어넘습니다. 그는 온유하여 복을 받았지만 받았던 복을 그냥 두고 브엘세바로 돌아왔습니다. 어떤 면에서 그는 성공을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우리는 이삭의 이야기를 부분적으로 읽지 말아야 합니다. 저도 심방하면서 이삭의 복을 성도들의 가정과 기업이 누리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짧은 시간에 이야기를 다 할 수 없기에 부분적으로 이야기할 수밖에 없지만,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듣고 싶은 일부 내용만 듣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에서 많은 것을 얻는 복도 있지만 많은 것을 내려놓는 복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온유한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기에 복을 얻기 위하여 힘들어도 온유하게 살아가려는 것이 아니라 온유하게 사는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기에, 그것이 예수님을 닮는 것이기에 온유하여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 말씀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예수님은 자신이 온유하시다고 하십니다. 자신은 친절하고 너그러우니 나에게로 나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친절하고 너그럽게 맞아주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자신을 배우라고 하십니다. 자신을 온유하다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그것을 배우라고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께 와서 온유와 겸손을 배워야 하는 이유는 마음이 쉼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열심히 일해서 모을 수 있는 것이 있는가 하면 포기하고 내려놓음으로써 비로소 얻는 평화가 있습니다. 길을 빨리 달려야 할 때도 있지만 빨간색 등에 멈추어야 하는 것처럼 멈추어 서야 합니다. 많은 것을 얻었는데 정작 마음의 쉼을 얻지 못하는 현대인들은 아닙니까? 멈추어서야 비로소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을 믿음으로 온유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사람들은 다음 기회가 보장된다면 참고 견디고 양보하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은 다음 기회를 보장받을 수 있는 교통신호등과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양보할 수 없다고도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모습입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들도 세상을 닮아 전혀 똑같은 모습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이삭에게 주어진 보장은 아브라함과 함께 하신 것처럼 그에게도 함께 하시겠다는 것뿐입니다. 이것을 믿고 그는 계속 너그러운 마음을 가져야 했습니다.
이것이 오늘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닮는 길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겠다는 각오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기에 온유함을 닮아가는, 마음의 쉼을 얻기 위해 온유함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독수리는 날지 않는다, 독수리는 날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독수리는 참새처럼 날개를 퍼덕이는 것이 아니라 불어오는 바람을 탄다는 뜻이지요. 그러나 바람을 탈 때까지는 독수리도 날아올라야 할 것입니다. 바람을 타고 난 다음에는 날개짓을 하는 것이 쓸데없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바람을 타는 독수리는 자신이 날아올랐다는 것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수고하고 애쓴 것을 갚아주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나 그 상도 은혜인 줄로 알기에 또한 영광을 돌립니다. 온유한 자에게 주시는 복을 누리십시오. 온유하게 하심이 은혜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항상 그 너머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욱 예수님 닮기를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주님이 주시는 쉼을 얻기 위하여, 진정한 안식을 누리기 위하여 예수님의 온유하심과 겸손함을 배워갈 수 있게 하옵소서. 한 번 삐끗하면, 한 번 기회를 놓치면 영영 기회가 돌아올 수 없다고 여겨지기에 참을 수가 없고 도무지 다른 사람이 내 앞서간 것을 견딜 수 없어 하는 세상 속에서 주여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